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 엠비에이 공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공박사가 최초로 공개하는 종목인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손 관련주입니다. 정밀 부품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 기술이 상당히 독보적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정밀 부품 샘플을 납품했어요. 조만간에 대량 발주가 이어진다. 로봇손과 인대 관련한 정밀 부품입니다. 쓰리디 프린팅 솔루션에 의해서 경량 정밀 부품 생산 역량을 보유한 독보적인 기술력 회사다. 로봇뿐만 아니라 국방, 반도체, 모빌리티 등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한 회사예요. 그래서 오늘은 휴머노이드 로봇손 관련주, 새로이 로봇손에 편입된 종목입니다. 그만큼 파괴력 있다. 자, 보시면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죠. 여기에 로봇손과 관련한 부품을 공급한다. 아틀라스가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비해서는 로봇손이 좀 약합니다. 이 부분을 보완하는 거죠. 그리고 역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 여기에 공급을 합니다. 최근 들어서 공박사가 로봇손과 관련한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보겠습니다. 테슬라 삼 세대 옵티머스 내년 초 공개한다. 핵심은 뭐다? 바로 로봇손이다. 그만큼 일론 머스크는 로봇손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옵티머스는 삼 세대 로봇처럼 보이지 않고 마치 로봇 슈트를 입은 사람처럼 사실적일 것이다. 상당한 자신감이죠. 사람보다 다섯 배 많은 생산성을 낼 수 있고 이십사 시간 작동하는 지능형 노동력으로서 인류 경제 구조를 바꿀 것이다. 연간 백만 대 생산 규모를 목표로 하고 있다. 이렇게 자신만만한 일론 머스크도 로봇 손에 오면은 작아집니다. 가장 큰 기술적 병목이자 경쟁력 요소로 로봇손을 꼽았습니다. 인간의 손처럼 정교하고 능숙한 손을 만드는 것이 가장 어려운 공학적 과제다. 손과 팔은 로봇 전체보다 더 복잡한 전기기계적 시스템이다. 그래서 로봇손과 관련한 난이도가 얼마나 높은지 일론 머스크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이 로봇손과 관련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종목을 오늘 공박사가 가지고 온 겁니다. 자, 끝까지 잘 들으셔야 돼요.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이 부각이 되면서 로봇손까지 넘어왔는데요. 그 과정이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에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서 본격적으로 로봇 관련주가 급등하는 트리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서 사 점 오 일제까지 추진하면서 이 모자라는 노동력을 로봇으로 대체하게 됐다. 거기다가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제조업 비중이 중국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아요. 제조업에서 로봇의 비중이 가장 높은 나라다. 전 세계 일 등입니다. 뿐만 아니라 생산 가능 인구 감소 추세가 상당히 빨라졌다. 차트 보시면 이 선이 일본, 이 선이 중국인데요. 이 선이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도 상당히 기울기가 가팔라졌다. 따라서 생산 가능 인구 감소분을 이제 뭘로 메꾼다? 로봇으로 메꿀 수밖에 없다. 그만큼 로봇의 시대가 빨라졌습니다. 로봇이라고 하면 로봇의 뇌라고 불리는 소프트웨어 업체, 그리고 직접 공장 물류 자동화 업체, 세 번째가 제조 물류 로봇을 만드는 회사로 나눌 수 있죠. 노란봉투법이 처음 통과됐을 때는 이 번, 삼 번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 뒤에 일 번도 올랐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휴머노이드 로봇손의 중요성이 가장 강조되고 있다. 그래서 이 로봇손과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원익홀딩스죠. 원익홀딩스 차트 보시면 이렇게 단기간에 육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두 달 만에 다섯 배 올랐습니다. 그만큼 폭발적인 상승을 했다. 로봇손이 파괴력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이의 원익홀딩스가 될 수 있는 오늘 공박사가 가지고 온 종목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링크솔루션인데요. 뭘 하는 회사인지 먼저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국공대 창업형 스타트업으로 출발했습니다. 올해 유월에 상장이 됐어요. 현대차, 국방과학연구소, 아모레퍼시픽 등 국내외 오백 개 기업 고객 레퍼런스를 확보했다. 상당히 폭넓은 고객을 가지고 있다. 최근 현대차와 자동차 부품 양산을 위한 고정밀 산업용 쓰리디 프린터 핵심 제품 공급 계약, 현대차에 납품을 할 정도니까 기술력은 완전 인정받았죠. 인공지능 기술융합 쓰리디 프린팅 제품 개발 플랫폼 리미트 익스트림을 개발 완료했습니다. 리미트 익스트림은 생성형 설계, 에이아이 융합 시뮬레이션, 정밀 적층 제조, 정밀 절삭 가공, 그리고 특수 표면 처리, 쓰리디 에이아이 고정밀 검증까지 생산 전 과정을 통합하는 솔루션이다. 이 솔루션에 의해서 유체역학적 복합 구조물 제조가 가능한데 휴머노이드 손과 같은 생체 모사 구조물을 저비용 고효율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휴머노이드 로봇손 등 정밀 부품에 대한 샘플 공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대량 수주가 예상된다. 그만큼 링크솔루션은 파괴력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그림 보시면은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만들어낸 로봇 손이에요. 상당히 정밀하고 세세한 힘줄 그리고 굴곡까지 다 나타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터에서 로봇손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술력 있는 링크솔루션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생산 제품 보시면 우선 플라스틱 쓰리디 프린터인데요. 자, 이 기계죠. 이 기계가 링크 이피 오백인데 대형 슈퍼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산업용 쓰리디 프린터다. 국내 최초의 엔지니어 플라스틱 상용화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항공우주, 반도체, 국방 등 고부가가치 부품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 플라스틱뿐만 아니라 금속 쓰리디 프린터도 한다.
자, 비엘티에스 사백오십인데요. 최적화된 업그레이드 솔루션과 비용 절감과 효율 향상을 실현했다. 티타늄 합금, 알루미늄 합금, 초합금, 스테인레스강, 고강도강, 공구강까지 다 가능하다. 자, 이 제품인데 상당한 기술력을 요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과 금속뿐만 아니라 바이오 쓰리디 프린터도 가능하다. 이 제품이 바이오 쓰리디 프린터인데요. 보시면 흐름성 소재부터 고점도 소재까지 폭넓게 사용이 가능하다. 이 바이오 쓰리디 프린터를 통해서 귀 모양의 바이오 테크놀로지, 그리고 푸드, 제약, 화장품까지 다 구현이 가능하다. 이렇게 전 분야에 걸친 쓰리디 프린팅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빠르고 정확한 측정을 위한 레이저 트래커와 퀀텀 X 팔오암 시리즈도 있다. 쓰리디 프린팅이 조금 낯선데요. 쓰리디 프린팅의 기술력은 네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엠제이피 재료 분사 방식인데 이 방식은 뭐냐? 잉크젯 프린터처럼 수백 개의 미세 노즐에서 광경화성 수지를 뿜어내고 각 층을 자외선으로 즉시 경화시켜서 적층하는 방식이다. 적층은 쌓는 거죠. 광경화성 수지는 화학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엠제이피는 뿜어내서 쌓는 방식. 두 번째, 피비에프 분말 소결 방식인데요. 피비에프는 뭐냐? 금속 또는 폴리머 분말층 위에 레이저 전자빔을 쏘아서 분말을 국부적으로 녹여서 적층하는 방식이다. 이 방식이 바로 피비에프다. 세 번째로는 에프에프에프 필라멘트 압출 방식인데요. 필라멘트 압출 방식은 플라스틱 필라멘트를 가열해 녹인 뒤 노즐로 압출하여 한 층씩 쌓는 방식이다. 플라스틱 필라멘트는 가늘게 실처럼 뽑아낸 플라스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로 엠제이에프 분말 소결 방식. 이 방식은 퓨전 방식인데요. 휴렛 패커드가 개발한 분말 융합 공정으로 분말층을 쌓지만 레이저가 아니라 잉크젯 노즐로 퓨전 에이전트를 분사해서 적외선 램프로 가열하고 선택 영역만 융합하는 퓨전 방식이다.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다. 이 방식에 의해서 이런 제품들을 만들어냅니다. 보시면 고분자 필라멘트로 만든 소재죠. 필라멘트는 실처럼 가는 플라스틱 소재입니다. 그리고 고분자 액상 레진 소재, 액상 레진은 액체 화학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미세 금속 분말을 이용한 금속 소재, 상당히 정교하죠. 이렇게 정교한 모형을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플라스틱 고분자 분말 소재, 역시 복잡한 모형을 다 구현할 수 있다. 자, 쓰리디 프린팅 기술에 의해서 이렇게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을 다 적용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기술력 있는 링크솔루션 실적도 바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공박사는 항상 실적을 체크해요. 기업의 기본이죠. 이천이십사 년 백십일억이에요. 그런데 올해 상반기는 삼십삼억, 올해 유월에 상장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실적이 본격적으로 나오진 않지만 현대차에 본격적으로 납품하면서 올해부터 실적이 폭발하죠. 상장 당시에도 실적보다는 기술력으로 상장이 됐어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 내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한다. 매출 구조를 보시면 역시 쓰리디 프린트, 역시 쓰리디 프린터 부분, 폴리머, 메탈, 기타, 모니터링, 쓰리디 프린팅 서비스 이런 것들이 다 구성 요소다. 자, 그러면 최근에 링크솔루션 관련 기사 나온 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삼일에 나온 기사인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이 나옵니다. 링크솔루션, 휴머노이드 로봇 손 인대 근육 정밀 구현 가능하다. 본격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손 관련주로 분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내용 보시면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와 현대차 그룹 산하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 공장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입한다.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로봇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겁니다. 사람 손과 유사한 로봇손이 핵심 기술을 구성하고 있는데 산업용 쓰리디 프린팅 기업 링크솔루션의 기술력이 향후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서 게임 체인저로 작용한다. 상당한 칭찬이죠. 게임 체인저다. 자, 휴머노이드 로봇손의 이런 동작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수십 개 액추에이터가 필요한데 크기, 무게, 비용 문제 등이 발생합니다. 자, 이런 문제들을 충분한 자유도를 구현하면서도 비용을 대폭 낮춘 손을 개발하는 업체들이 생겨나고 있다. 이 업체가 뭐다? 바로 쓰리디 프린팅 업체 링크솔루션입니다. 이에 휴머노이드 로봇업계에서는 초정밀 동작 구현을 위한 대안으로 쓰리디 프린팅 기술력이 주목받고 있다. 링크솔루션은 인공지능 기술을 융합해 다양한 산업에 적용 가능한 제품 개발 플랫폼 리미트 익스트림을 개발 완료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샘플 공급했습니다. 이제 최종 계약하고 대량 수주를 한다. 글로벌적으로 이제 인정받은 거죠. 자, 이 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휴머노이드 손과 같은 생체 모사 구조물 표현이 가능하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손, 힘줄, 인공심장 등을 실제로 구현했습니다. 최근에 아까 그림 보셨죠? 첫 화면에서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이용해 실제로 한 번에 구조나 로봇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검증을 해냈어요. 그래서 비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실현했습니다. 가장 큰 난제로 꼽혔던 휴머노이드 로봇손, 인대 근육 등 초정밀 구현이 필요라는 산업에서 링크솔루션의 기술력이 글로벌 고객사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 자, 링크솔루션은 현대기아차, 삼성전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등등 오백 개 이상의 탄탄한 고객 레퍼런스를 확보했습니다. 또한 휴머노이드 로봇 수주 확대까지 기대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박사가 링크솔루션을 오늘 가지고 온 거예요. 이 링크솔루션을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이제 출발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손 관련주다. 시가총액이 아직 천칠백억밖에 안 돼요. 원익홀딩스가 이조 이천억이다.
십삼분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할 수 있는 종목 바로 링크솔루션입니다. 자, 이렇게 수익 내기 위해서는 핵심 뭐라고 했습니까? 타이밍. 자, 지금부터 차트 보고 핵심 타이밍 실시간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출발합니다. 그 전에 공박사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는데 꼭 필요한 정보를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 공박사 정보방에서 제공을 하는데요. 우선 공박사가 추천한 종목에 장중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제공해드립니다. 이 타이밍을 잡으셔야지 대시세 수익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적 분석이니 기술적 분석이니 테마니 상당히 어려운데요. 자, 이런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자료집을 제공한다. 이 자료집은 다른 데서 주는 허접한 서너 장짜리가 아닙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전문가들만 자료집을 올리는 크몽에서 무려 삼십만 원에 현재 절찬리에 판매 중이다. 공박사가 육 개월에 걸쳐서 만든 사십 페이지짜리 핵심 자료집이다. 이 자료집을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립니다. 조금 이따 크몽 사이트에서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박사가 매일 아침에 가장 파괴력 있는 정보 중에서 주도주를 세 종목 딱 골라서 그날 단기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린다. 이 종목만 단기 매매를 해도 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공박사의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주도주 히든 종목을 제공한다. 첫 번째 히든 종목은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 히든 종목을 제공하는데요. 폭발력 있는 재료와 세력 분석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자, 그러면 공박사는 이렇게 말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죠. 하나하나 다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매 기법 자료집이 진짜 크몽에 올라와 있는지 크몽 홈페이지 가보겠습니다. 크몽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공박사 주식을 검색을 하시면 자, 이렇게 공박사가 올려놓은 자료집이 하나 나옵니다. 자료집 이름이 주식은 과학이다. 아래쪽에 가격이 있죠. 무려 삼십만 원 현재 절찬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한시적으로 들으니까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목차 한번 보시면 조금 내려가면 있습니다. 주식은 과학이다. 주식은 부동산이다. 기본적 분석, 기본적 분석 지표, 기술적 분석 테마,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다 정리해놨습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면 공박사에 대한 설명이 있죠. 대형 증권사 주식팀장, 투자자문사 대표, 자산운용사 상무를 지냈습니다. 크몽에서는 경력증명서까지 다 떼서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박사는 검증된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료집 무조건 받아가셔야 돼요. 주식은 과학이다. 그러면 정보방에서 진짜 공박사가 매일 세 종목씩 추천하는지 또 정보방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정보방인데요. 이 방에 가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공박사가 세 종목 추천드립니다. 시월 이십일 날짜 클릭되고요. 스크롤 다 되고 시월 십팔일 날짜 클릭 다 됩니다. 다른 데서 아마 가짜방을 운영하고 이런 데가 있는 것 같아요. 공박사는 그런 짓 안 한다. 시월 십오일에 역시 날짜 클릭되고 세 종목씩 추천드립니다.
그럼 시월 십사일에 추천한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시월 십사일 역시 클릭되죠. 종목 보시면 제닉스 로보틱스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 로보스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 그리고 해성 에어로보틱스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 공박사는 주로 로봇주 중심으로 이렇게 매일매일 세 종목씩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 종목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공박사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체크해보시면 매일매일 수익률이 상당합니다. 공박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 종목들 단기 매매만 해가지고도 상당한 수익률을 챙겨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히든 종목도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공박사의 두 번째 이천이십오 년 프로젝트 히든 종목인데요. 폭발력 있는 재료와 세력 분석. 이천이십오 년 초에 첫 번째 프로젝트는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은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일 끝부분에 공박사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괴력 있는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공박사 정보방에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지금부터 들어가는 방법 설명드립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공박사가 링크를 하나 달아놨어요. 이 링크가 바로 공박사 정보방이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클릭하면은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필요한 것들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보유 중인 종목이나 궁금한 종목들은 종목명을 여기 적어주시면 공박사가 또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공박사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핵심 정보들 다 챙겨가시고 여러분들 올 한해는 대박나는 한 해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차트 보러 가겠습니다. 자, 링크솔루션은 오늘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백오십 원 올라서 삼만 이천백오십 원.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살짝 밀렸는데요. 이렇게 최근 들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렇지만 상장 이후에 지난 유월에 상장이 됐죠. 유월에 상장이 됐는데 상장 당시에 가격이 삼만 칠천육백 원까지 갔습니다. 그랬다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하다가 만원대 후반까지 하락을 했죠. 그러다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납품 소식이 들리면서 처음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손 관련주로 분류가 됐습니다. 이만 원대에서 이제 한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왔는데요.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 그렇지만 다른 로봇손 관련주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아까 차트 보셨겠지만 단기간에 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이렇게 다섯 배 오른 종목에 비하면은 오십 퍼센트는 오른 것도 아니죠. 그래서 링크솔루션은 이제야 시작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손 관련주다. 그래서 파괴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박사가 추천드리는 거예요. 이제 출발하는 종목이다. 그리고 링크솔루션은 지금 시가총액이 천칠백억밖에 안 돼요. 살짝 올랐지만 아직도 천억대다. 다른 로봇 관련주들이 몇 조가 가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상당히 저평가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직접 납품할 정도로 실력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앞으로 시가총액 국면에서는 몇 배가 더 올라도 무방한 그런 종목이다. 저평가되고 실력 있는 링크솔루션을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매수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핵심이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타이밍이다.
자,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리느냐? 공박사도 이전에는 영상으로 종목 추천만 했어요. 그런데 링크솔루션과 같은 좋은 종목을 추천해서 우리 개인들의 수익이 충분히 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만 주가가 오르는데 개인들의 계좌는 불어나지를 못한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를 공박사가 고민을 해보니 우리 개인들은 타이밍이 안 맞습니다. 주식에서 타이밍이 핵심인데 타이밍이 안 맞는다. 예를 들면 이래요. 주가가 링크솔루션 같은 종목이 막 오르죠. 이렇게 흔들흔들하면서 오릅니다. 오르는데 우리 개인들의 타이밍이 어떻느냐? 여기서 사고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이런 타이밍 매매를 하신다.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도 이런 매매인 줄 모릅니다. 나중에 오르고 나면은 이런 매매를 했다는 게 판가름 나죠. 그래서 일정 기간 뒤에 주가가 서너 배 오르는데 우리 개인들의 계좌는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나고 반똥가리 나고 이런 결과가 나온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 근본적인 원인을 공박사가 분석을 해보니 바로 추격 매수의 습관이 있습니다. 이 추격 매수가 바로 근본적인 원인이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추격 매수가 뭐냐? 차트 보면서 설명드립니다. 우리 개인들은 하루 종일 장 쳐다보고 있죠. 시세 쳐다본다. 폰 보고 모니터 보면서 등락 거듭하는 거 하루 종일 쳐다보다가 막 올라가면은 어떻게 한다? 손이 건질건질하죠. 그래서 매수한다. 이게 추격 매수입니다. 추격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십중 팔구는 장중에 빠져요. 왜 그랬느냐? 단타 세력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차트 보시면 이럴 때 막 매수하는 거죠. 장중에 막 올라올 때 산다. 이럴 때도 마찬가지다. 이럴 때 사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빠집니다. 빠져가지고 며칠 마음고생한다. 마음고생하다가 한 단계 더 빠지면은 어떻게 합니까? 손절. 우리 개인들은 신용미수 많이 쓰니까 또 못 참죠. 그나마 버텨보는 분들은 또 들고 간다. 들고 가다가 여기서 한 단계 더 빠지면 또 뭐합니까? 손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금으로 사신 분들은 끝까지 버텨봅니다. 버텨보다가 이제 좀 오를만 하니까 와, 내가 산 가격 이만 삼천 원 왔다 하고 쾌재를 부르죠. 그러면서 본전 찾았다고 기뻐한다. 주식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본전 찾을 때가 제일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본전 챙기자. 바로 매도합니다. 그런데 본전 찾았다는 기쁨도 잠시. 매도하면 어떻게 된다? 링크솔루션 기술력 부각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 대시세가 나오죠. 이 대시세 나올 때 우리 개인들이 주식이 있느냐? 손절해서 다 털렸죠. 본전에 팔아서 털렸죠. 정작 대시세 나올 때는 올라가는 거 쳐다보고 한숨 짓고 후회합니다. 주식 팔고 나서 후회해봤자 아무 소용없다.
그래서 공박사가 종목 추천만 해서는 될 게 아니다. 타이밍을 잡아드려야 되겠다 해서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 손절 좀 막고 본전에 파는 거 막고 근본적으로 추격 매수를 좀 막아보자 해서 우리 개인들 수익을 좀 내보자. 그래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린다. 자, 그러면 링크솔루션 실시간 타이밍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날이 바로 처음으로 보스턴다이내믹스 관련 기사가 나왔다. 여기서부터 휴머노이드 로봇손 관련주로 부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 왔습니다. 링크솔루션은 근래 들어서 가장 파괴력 있는 테마인 휴머노이드 로봇손과 관련된 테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상승하고 있다. 십일선도 올라오죠. 이제 정배열이 시작됐습니다. 이십일선이 장기선을 뚫고 골든크로스 났다. 정배열은 추세 상승이죠. 추세 상승은 중장기 상승이다. 쉽게 안 꼬그라집니다. 그래서 내일도 마찬가지다. 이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오늘 장중 꼭지 대비해서 많이 밀렸습니다. 등락을 거듭하면서 오늘 고점 돌파 시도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매수하느냐? 공박사가 금방 오일선을 타고 오일선을 발받침으로 해서 돌파 시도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려도 여기서 여기서 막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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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여기는 뭐다? 추격 매수다. 이거 하지 말라고 공박사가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린 겁니다. 오일선을 타고 가기 때문에 오일선과 맞물리는 여기, 여기가 바로 공박사의 저점 매수 타이밍이다. 우리는 저점 매수를 합니다. 이 타이밍이 여러분들을 대박으로 이끌 수 있어요. 그동안 잃었던 본전을 다 찾아줄 수 있습니다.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 이 실시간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연락드리려고 하니까 연락처를 몰라요. 전화번호도 모르고 주소도 모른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공박사가 정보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인데요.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린다. 정보방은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를 하나 달아놨어요. 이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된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타이밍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는데 꼭 필요한 핵심 정보 몇 가지 드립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까지 드린다. 이걸 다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대박이 날 수 있어요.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충분히 큰 수익이 가능할 수 있다. 링크솔루션은 공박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가총액이 이제 천칠백억에 불과해요. 원익홀딩스 같은 로봇손 관련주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원익홀딩스 오늘은 너무 많이 올라서 거래 중지가 됐는데요. 이조 이천억이다. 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링크솔루션은 이제 출발하는 종목이다. 시가총액이 천칠백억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몇 배 더 간다고 해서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파괴력 있는 종목을 우리가 무조건 매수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데 핵심이 뭐다? 타이밍이다. 다시 한번 공박사 당부드립니다.
혼자서 타이밍 잡는다고 하루 종일 장 쳐다보다가 막 올라갈 때 추격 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됩니다. 추격 매수하면 잘하면 본전, 못하면 뭐다? 손절이에요. 철저하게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 오일선과 부딪히는 여기서 저점 매수합니다. 저점 매수. 이 저점 매수 타이밍이 바로 핵심이다. 공박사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알람 켜놓고 알람 소리 들리면은 바로 여기서 저점 매수 타이밍이다. 알람을 켜놓으란 이유는 여러분들 혹시 다른 일 보다가 타이밍 놓칠까봐 그래요. 다른 일 보시다가도 알람 소리 들리면 매수하시면 장중 저점입니다. 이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대박 날 수 있고 지금까지 잃었던 본전 다 찾을 수 있어요. 자, 그럼 내일 장중에 링크솔루션 저점 매수하도록 하고요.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도 바로 가겠습니다. 자, 공박사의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는 성공했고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 도입합니다. 이 종목은 어디가 좋길래 이렇게 공박사가 강조를 하느냐. 급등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됐다. 공박사한테 들켰어요, 세력들이. 자, 그러면 먼저 재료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파괴력이 있는지 볼게요. 내용 보시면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 세계 최초 원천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다. 역시 로봇 관련주죠. 총 열일곱 개의 관련 특허 등록, 대기업 러브콜 양산화가 준비가 완료됐다. 그리고 글로벌 헤지펀드에서 접촉했는데 지분 투자 후에 무려 나스닥에 상장할 예정입니다. 시가총액 세 배가 넘는 금액 투자 의향서를 제안받았다. 세 번째, 이재명 정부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이 된다. 정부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확보를 위해서 산업 대전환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 여기에 무려 십조 금융 지원을 하는데 여기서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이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가 어떻게 된다? 뜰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공박사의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종목은 뭐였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하이젠 알앤엠이었죠. 작년 연말부터 올 초까지 무려 오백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공박사가 십일월 십구일에 최초로 정보방에서 이 회사 너무나 좋은 회사니까 많은 이하가 오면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부터 공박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이 매집을 시작했다. 그리고 공박사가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했습니다. 세력들의 매집이 이렇게 십일월 달과 연말 연초에 의해서 두 번의 매집 구간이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올 초 들어서 급상승하면서 오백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공박사와 타이밍을 맞추신 분들은 하이젠 알앤엠으로 몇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했죠. 그런데 공박사가 이번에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종목도 세력들의 매집이 파악이 됐어요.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첫 번째 상승 후에 살짝 놓아주면서 횡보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상승이 나왔고요. 두 번에 걸친 세력의 매집 구간이 나타났다. 자, 이 차트 한번 보시면 하이젠 알앤엠의 상승 초기와 비슷해요. 하이젠알앤엠 차트 보겠습니다. 하이젠알앤엠 차트에 이 모습 보이시죠? 두 번의 매집이 나타나면서 한 번 뜨고 살짝 놓아줬다가 다시 땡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다? 오백 퍼센트 급상승했다. 그런데 두 번째 히든 종목이 이때 딱 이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첫 번째 상승 후에 매집하고 한번 놔주면서 두 번째 상승 후에 매집하고 하이젠 알앤엠이 이후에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매집을 한 흔적, 바로 공박사한테 들킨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을 추천드린다. 이 히든 종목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공박사가 공박사 정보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히든 종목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정보방에는 어떻게 들어오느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 있죠? 댓글창에 공박사가 정보방을 링크해 놨습니다. 이 정보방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클릭해 주시면 되고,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보유 중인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공박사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공박사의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프로젝트 주도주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제이의 하이젠 알앤엠이 될 종목입니다. 하이젠 알앤엠은 상반기에 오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이 종목은 더 파괴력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